이렇게 화이트 톤의 컬러들은 시대가 많이 지나더라도 촌스럽지가 않아. 예, 나중에 봐도 엄청 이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 올여름이야. 에스닉하다고 할 수 있지만 좀 앤틱한 느낌도 나요. 그럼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봐요. 앤틱은 뭐고 에스닉은 뭐예요? 우리가 보통 말하길 앤틱은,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스타일 보여드렸는데, 안녕하세요, 빠숑루팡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휴가철 여행도 가야 되고 막 해변 이런 데 갈 거니까, 아니 정말로 올여름에는 이제 코로나도 완전히 끝나고 완벽한 인생샷을 한번 담아봐야 되잖아. <laughs> 자, 그래서 해변룩, 우리 뭐 비치룩, 휴양지룩, 이제 어떤 거 있나? 보통 이제 인스타 같은 걸 펴보면 막 이런 이제 여성들이 나와. 근데 이런 여성들은 뭐 어리고 몸에 최고로 좋고 그냥 뭐 아무거나 입으면 돼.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은 없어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막 어깨 내리고 막 파이고 이러고 입어도 되는 사람들은 뭐 그냥 마음대로 입고 다녀도 되고, 해변에 가면 그냥 수영복만 입고 다 다녀도 돼. 이제 할 말이 없다, 이런 사람들은. <laughs> 자, 저는 우리 빠숑님들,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가니까, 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어리게는 30대부터 보통 40대, 50대 분들이 많은데 현실적으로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현실적으로 누가 봐도 분위기 있는 휴가룩, 해변룩 가볼게요. Let's go! <laughs> 짠! 이제 우리가 현실적으로 충분히 소화 가능한 휴양지룩을 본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요런 거 파인 거는 여기 지금 단추를 예전 안 해서 그래. 단추하면 되고요. 요 정도 이제 길이가 괜찮죠, 휴양지에서. 이제 요것보다 조금 더 내려오는 것도 괜찮고, 또 이런 거는 요렇게 입어주면 이게 약간 레이스로 또 펀칭이 돼 있는 거잖아요. 아니, 예쁘잖아. 근데 확실히 어떤 여행 가는 그런 느낌 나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올해 트렌드에 맞아야 되거든. 올해 트렌드는 일단 화이트가 강세입니다. 화이트가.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이트 어떤 레이스, 펀칭이 돼 있거나 약간 시스루가 되는 그런 드레스 입으면 충분히 여신룩이 나온단 말이에요. 일단 제일 예쁜 거부터 한번 시작해 보자고. <laughs> 아, 이거 제일 예쁘다 진짜. 아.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이제 이 여자들을 쳐다보지 말고 우리는 여기다 슬립 하나 입으면 되잖아. 슬립 하나. 예, 그러니까 속치마나 뭐 이렇게 안에, 예, 안에 이너, 예, 이너 한 개 입고 있는 거지. 그럼 충분히 입는 옷이거든. 그래서 막 바닷가에 있거나, 바닷가에 있으면 끝장나잖아. 자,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여러분이 수영복을 입을 때는 이렇게 입으면 되지. 근데 이제 사실 <laughs> 잘 없지. <laughs> 자, 근데 수영복을 굳이 입지 않더라도, 예, 속치마라든지 슬립을 입고 이렇게 입어주면 요번에는 흰색을 입었을 때 여러분이 인생샷을 남길 수 있다. 특히 이렇게 화이트 톤의 컬러들은 시대가 많이 지나더라도 촌스럽지가 않아. 예, 나중에 봐도 엄청 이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 올여름이야. 지금 올해 여러분 많게는 2살 어려졌잖아. <laughs> 2살 어려졌으니까. 제일 지금 어려. 이제 더 이상 어릴 기회가 없거든? 예, 올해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자, 너무 이제 여성스러운 좀 스타일이 부담스럽다. 아니면 좀 덜 여성스러워도 돼요. 일단은 화이트 톤으로. 이 사람 옷을 좀 안 빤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런데, 여기는, 에이, 그게 풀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요렇게 그냥, 예, 레이스 펀칭으로 되어 있는 요런 루즈한 원피스들, 요런 것도 뭐 샌들 신었으면 더 좋았겠죠. 예, 잘 어울리고. 요렇게, 예, 이것도 펀칭 레이스잖아요. 예, 펀칭 레이스로 된 이런 원피스를 또 바지랑, 예, 이렇게 걸쳐도 좋죠. 물론 이제 우리는 여기 나시 하나 입어야지. 저렇게 다니면 좀 안 되고. 몰라 이제 뭐 발리나 저기 저번에 태풍 몰아친 데는 말고 하여튼 베트남, 예, 사이판 같은 데 갈 때, 요렇게 그런 데서는 요렇게 입어도 된다 이거야. 예. 자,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 요런 드레스를 입어주면 올 여름은 무조건 된다. 그래서 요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바닷가에 서 있는 우리 약간 좀 중년 여성분이죠.
안녕하세요.
얼마나 예뻐. 분위기가 그냥 끝내주잖아. 뿜뿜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가죽 벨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닷가에 있을 때, 정말 분위기 있는 그런 휴가룩이 된다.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나는 좀 이렇게 원피스는 부담스럽다. 아무래도 블라우스 입으면 돼요. 예, 이렇게 레이스, 예, 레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펀칭 돼 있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화이트 톤, 예, 레이스 펀칭 블라우스를 입게 되면 충분히 또 여행 가고 막 휴가를 즐기는 그런 스타일링이 연출되니까, 물론 이제 모자기 써주면 더 좋지. 예. 원피스나 드레스가 거추장스럽다면 이런 편안한 스타일링도 염두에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원래 이거는 여름 진리긴 한데 올해 진짜 강세예요. 바로 블루 스트라이프. 이제 여기 보이는 좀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이 건강한 여성분이 이렇게 블루 스트라이프 또 셋업으로 입지 않았습니까? 예, 굳이 꼭 셋업으로 입지 않고 상의만 이렇게 걸쳐줘도 이쁘잖아요. 예. 올 여름의 느낌이 가득하거든. 뭐 휴가 가도 좋고 평소에 그냥 뭐 마실룩으로도 괜찮은 스타일이죠. 또 여기 보니까 이 스트라이프 셔츠 블라우스를 더욱더 멋지게 소화하신 분들이 많죠. 요렇게 아이보리 톤, 화이트 톤의 반바지, 그 다음에 샌들, 더욱 여행 가는 분위기를 또 만들 때는 이렇게, 예, 라탄백 이렇게까지 들어주면 그냥 좀 완벽하지 않나. 아, 이런 벨트까지. 이 여성분은 좀 에스닉한 이런 라탄과 또 블링 블링한 이런 목걸이, 예, 반지, 팔찌 이런 장식품들의 조화가 화사하면서도 휴가룩을 확 up시키는 그런 연출을 너무나 잘했네요. 자, 그리고 나는 조금 아우터처럼 걸치고 싶다. 예, 바로 이렇게 길이감이 좀 있는 롱 셔츠를 걸치면 됩니다. 사실 이게 롱 셔츠가 아니라 자켓이라고 할지라도 괜찮은 연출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지만 얼마든지 여행 가는 휴양지의 느낌을 가득 풍기게 해주죠. 특히 너무 파란색은 싫다 그런 분들은 약간 그레이빛이 감도는, 그러니까 약간 톤이 죽은 그런 스트라이프 셔츠 블라우스도 굉장히 분위기는 있습니다. 이제 포인트는 뭐예요? 아, 요렇게 하의를 데님으로 연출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이보리, 화이트 톤으로 연출할 때 훨씬 더 분위기가 있다는 거. 예. 아, 빨래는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원래 멋쟁이는 좀 힘들어. <laughs> 자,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 예, 원피스. 이것도 뭐 국놀이죠. 예. 그래서 마린 룩으로 너무나 너무나 멋지게 연출이 됐죠. 아, 그리고 이제 이 다음 아이템이 올여름에 진짜 꽃인데요. 아, 바로 이 그물니트입니다. 그물니트. 제가 여러분하고 그 수입 신상 보기에서도 항상 강조를 많이 드렸는데 올해 유난히 강세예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야사시하다, 저거 어떻게 입고 다니나 그랬지만 올해는 안 입는 사람이 바보야, 바보. <laughs> 여러분, 백화점 가도 그물니트 너무나 많고 동대문에 가도 그물니트가 너무 많은 것은 찾는 사람이 너무나 많고 입는 사람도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놀러까지 갔어. 휴가 갔는데 이걸 안 입는다고? 바보, 바보. <laughs> 자, 그래서 요렇게 좀 레이스 느낌이 있는 그물니트도 너무 이쁘고요. 여기다 누가 나시리 입어. 그냥 속옷만 입는 거야. 예, 속옷만. 여기 이 여자도. 아, 제가 볼 때는 이 여자분은 속옷을 좀 안 입었나 했더니 자기도 좀 뭔가, 예, 뭔가 의식하고 있어. <laughs> 특히 그물니트가 이 베이지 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베이지 톤에 이왕이면 보이게 저 블랙 속옷으로 저렇게 입어준단 말이에요. 너무나 멋스럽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굉장히 트렌디하면서도 감각적인 그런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예전부터도 수영복을 입을 때는 원래 그물니트 이렇게 입었거든. 근데 올해 더 강세니까 당연히 그물니트를 멋스럽게 걸치겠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참고할 거는 이게 수영복이 아니라 그냥 내가 나시랑 입었다, 아니면 속옷을 입었다, 나는 반바지를 입으면 돼. 반바지를. 그러면 그냥 여름 요번에 휴가룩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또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가 있겠죠. 아, 이것도 진짜 멋지다, 그죠? 여기 지금 다 수영복 위에 걸친 스타일입니다. 분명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뭐 해외에 간다, 아니면 뭐 가까운 데 제주도라도 이런 데 가서 해변에 갈 때는 수영복 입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막 가서 탈의실 갈아입고 그런 게 아니라고. 그냥 수영복 입은 상태에서 이런 그물 니트 원피스 이런 것들 한 개 걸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사진을 찍어도 인생샷. 아니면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냥 평상복처럼 입고 안에 이너를 하나 입으면 돼요. 요즘은 아사면으로 돼 있다든가 또 <laughs> 인견으로 돼 있는 그런 이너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그물니트 원피스도 눈여겨봐야겠죠. 이번에도 이 수영복 위에 그물니트 뭐 원피스라든지 가디건을 걸친 그런 모습들인데요. 우리가 또 힌트 얻을 수 있는 건 마찬가지예요. 나시 입고 반바지를 걸친 상태에서 반바지 벨트로 이런 가디건 멋을 낼 수 있겠죠. 반바지 입고 이런 거 걸쳐도 되게 멋있거든요. 여기 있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청반바지 짧은 거 입었죠. 그리고 아주 길다란 이런 그물 니트를 입었고, 딱 모자 쓰니까 그냥 휴양지잖아. 이거 뭐 출근 이렇게 했겠어. <laughs> 자, 그런데 나는 좀 고급지게 더 단정하게 연출하고 싶다. 이런 와이드 팬츠 같은 톤으로 베이지로 입고요. 이런 베이지 그물니트를 딱 스타일링 했을 때, 아이고, 요 라탄백이랑 라탄이 모자까지 완벽하죠. 그래서 올여름 휴가룩은 꼭 그물니트 기억해보세요. <laughs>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주목받는 휴가룩 아이템은 뭔가? 짠! <laughs> 바로 예쁜 원피스예요. <laughs> 사실 다른 부분들보다 커팅을 말하는 커팅. 예, 이렇게 허리 부분에 커팅이 되어 있는, 요런 앞쪽에도 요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요런 원피스들. 사실 뭐 저 같은 사람이 저걸 입으면 막 살이 티나게. <laughs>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77 좀 이상 가면 힘들긴 한데, 웬만한 5566 분들은 여기 요 정도 커팅 있잖아요. 요 정도 커팅을 입어줬을 때 이제 체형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laughs> 좀 살이 티가 안 나는 부위라 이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런 원피스도 여기 이 부위들 티 난다고. <laughs> 하여튼 좀 운동 좀 하자 그러면. <laughs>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런 커팅이 돼 있는 원피스를 입으면 그래도 휴가룩을 만끽하면서 시크하고 멋진 연출이 된다니까. 트렌드가 그래. <laughs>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특히 올여름에는 이 셋업, 세트로 입는 거, 예, 이게 굉장히 여름에 좀 자유로운 느낌을 많이 줘요. 뭐 스포티한 감각도 있고, 그래서 뭐 긴팔 세트, 얇은 소재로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좋고, 그럼 여기는 이제 sleeveless네요. 예, 그래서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셋업. 그러니까 반바지가 됐던 긴 바지가 있던 세트로 이렇게 입는 게 뭐 놀러 간다, 여행 간다 이런 느낌으로 너무 좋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좀 올해 대세인 트렌드들을 좀 봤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런 여행룩, 휴양지룩이 꼭 올해 스타일은 아니더라도 변함없이 쭉 유행했던 그런 스타일이 있단 말이에요. 요런 게 더 이제 중요하지, 히트지. 자, 바로 요런 로브 스타일이에요. 물론 이제 자꾸 루파가 야한 것만 보여주는 거지 야한 게 아니고 뭐 사실 볼 것도 없다. <laughs> 아, 여기 보면 여기 좀 잠그면 돼. 아, 이 여자들은 왜 이렇게 안 잠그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그냥 만약에 잠그는 게 없다. 그러면 이런 거는 고리 단추 있잖아요. 고리 단추. 고리 단추 만들어갖고 잠그면 돼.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아주 얇게 뭐 굉장히 얇은 면이나 아니면 마혼방 소재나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요런 거는요, 항상 여행로, 뭐 해변가 이렇게 물이 있는 곳 이런 곳에서 입으면 무조건 진리입니다. 인생샷 건지고요. 요렇게 또 이제 라운지 같은 데라든지 그런 데서도 아주 편안하게 걸칠 수가 있거든요. 아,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 자, 그래서 이런 로브 스타일 원피스 꼭 하나 장만하시면 좋고요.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거는 에스닉 코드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매 계절마다 핵심 코드를 뽑는데 뭐 봄이라면 약간 로맨틱, 샤방샤방하고 뭐 핑크빛 이런 거잖아요. 여름의 중심 코드는 에스닉이에요, 에스닉. 그래서 여기 보면 요런 원피스들이 좀 에스닉하다 할 수 있겠죠. 사실 여기 있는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좀 에스닉하다고 할 수 있지만 좀 앤틱한 느낌도 나요. 그럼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봐요. 앤틱은 뭐고 에스닉은 뭐예요? 우리가 보통 말하길 앤틱은 고풍스럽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 건데 그냥 간단하게 어떤 유럽의 느낌이 나는데 고급지다. 아, 앤틱하고 그런 것처럼. 그러면 앤틱한 거예요. 이 오래된 거. 근데 에스닉은 제일 간단하게 아프리카, 뭐 동남아, 인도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니까 토속적이고 약간 민속적이고 그 어떤 야생에 살짝 거친 느낌. 여기 있는 이 원피스야말로 완벽히 에스닉하죠. 예, 뭐 아프리카 그런 부족이 있거나, 예, 동남아 어디에 봤을 듯한 그런 옷 같잖아요. 그래서 여름이라는 이 코드는 에스닉을 무조건 깔고 가는 거예요. 뭐 사실 올해 같은 경우도 에스닉이 트렌드 코드는 아니야. 근데 에스닉한 옷은 그냥 여름에 무조건 깔고 가는 거거든. 요렇게 블라우스를 입더라도 요런 에스닉한 문양이나 요런 것들이 자수 같은 것들이 들어가 주니까 더욱더 여름 느낌, 휴양지 느낌, 여행 느낌이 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것들이 막 아프리카 그런 데서 본 듯한 막 그런 프린팅이잖아요. 그러니까 긴팔을 입고 있어도 이 여자 막 어디 갈 것 같아. <laughs> 자, 그래서 에스닉 코드는 여름에 또 휴양지 여행룩에 무조건 통한다. 이건 진리입니다. 그래서 같은 의미로 요렇게 빈티지스럽고, 예, 뭔가 린넨. 이 린넨이라는 소재 자체가 되게 에스닉하거든. 그리고 라탄이라는 요런 것도 에스닉하고, 뭐 동남아 아프리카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런 스타일도. 저지 옷을 입었지만 굉장히 이게 어떤 사막에 있는 어디 인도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여름의 느낌을 물씬 나면서 여행룩, 휴양지룩에 너무나 어울리고 사진도 잘 나와. 사실 누릿누릿해서 별로일 것 같지만 분위기가 좋으니까, 분위기가. 아시겠죠?
자, 이거는 이제 <laughs> 호불호가 좀 나눠지는데, 이제 좀 우리 엄마들 중에서는 이렇게 보면 꼴 보기 싫다는 사람이 있어. <laughs> 근데 이제 요즘은 스포티하게 또 레깅스 룩 같은 경우는 워낙 강세다 보니까, 아, 내가 레깅스 좋아한다. 나 자신 있다. 사실 요즘 캠핑장 가도 얼마나 이렇게 레깅스 많이 입는지 모른다. 근데 이제 이렇게 레깅스에 딱 붙게 입고 셔츠 걸치면 멋있죠. 자기 멋있는 줄 알고 사진도 딱 이렇게 찍었죠. <laughs> 자, 그래서 요런 스포티 룩도 이제 뭐 유행 없이 쭉 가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타일링 말고 반드시 챙겨야 되는 아이템이 있단 말이야. 이건 뭐 너무 쉬운데 그래도 한번 정리하고 짚어볼게요. 아, 바로 이 밀짚 모자죠. 이 밀짚 모자를 고상한 용어로 뭐라 부르더라? 보통 우리가 라탄, 뭐 라피아, 뭐 wicker 이렇게 부르는데요. 아, 요런 식물성 소재로 만들어진 것 자체가 아까 말한 대로 에스닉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걸 쓰게 됐을 때 굉장히 여름 느낌을 더하면서 그런 휴가, 여행룩의 느낌을 확 더하는 거죠. 근데 요게 조금 연출의 차이가 있어요. 봐보시면 사실 요런 데 사진을 올리는 여성분들이 나름 자기가 옷 좀 입는다고 올리는 거야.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이거 해변인 것 같은데 이 해변에 지금 수영복을 입은 여성분은 나름 이 수영복이라든지 라인 자체가 굉장히 모던합니다. 그래서 이 밀짚 모자도 모던한 느낌이죠. 각이 져가지고 요런 포인트도 굉장히 세련된 포인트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여기 편안함을 추구하는 이 여성분은 진짜 라피아 그대로 날것의 느낌이 나는 밀짚 모자를 썼고요. 가방도 어울리는 비슷한 조직감의 가방을 들어줬죠. 이런 게 포인트라고 하면 느낌이 확 더 살거든. 거기다가 이분 여기 뒤에 이렇게 스카프로 이렇게 머리띠 한 거, 요거 너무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여러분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 여자분 보시면 이 같은 라탄이라도 더 고급 라탄으로 굉장히 조밀한 거예요. 이게 이제 천연이면 굉장히 비싼 거고, 만약에 이제 인조면 이건 별로 안 비싸. 예. 뭐 지금은 천연인지 인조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가방이 또 비슷한 느낌으로 간단 말이에요. 칼라감이나 이런 게. 그래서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이니까 모자도 어느 정도 모던하게 짜여진 그런 라탄 모자를 썼다. 아, 너무 스타일링을 잘했어. 계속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굉장히 시크한 여름 룩이에요. 그러니까 가방도 라탄백 느낌인데 시크하게, 모자도 시크하게, 이런 게 포인트예요. 선글라스는 기본 옵션이지. <laughs> 자, 그리고 이 여자분 봐보세요. 다 옷 좀 입었다니까. 내가 일부러 그런 걸로 찾았어. 지금 올이 풀어진 옷을 입었죠. 와, 올이 풀어진 밀짚 모자. 그리고 같은 조직감 느낌의, 아, 이것도 명품이네. 사치품. 발렌티노 라탄백을 들었습니다. 아, 얼마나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개 참고할 게, 사실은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모자랑 이 가방을 빼내면 그냥 모던한 시크룩이에요. 물론 이제 약간 요트에 어울리는 그런 시크한 여름룩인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여행룩 느낌이 더 나잖아. 그리고 여기도 이제 중요한 거예요. 특히 이 여자분 봐보세요.
더워. 이 모자랑 가방을 빼잖아. 아, 더워 보여. 나 겨울옷인가 그랬다니까. 그런데 모자랑 가방을 밀집으로 라탄으로 딱 잘 들어버리니까, 아니 해변에 어울리잖아. 아, 근데 좀 더워. <laughs> 특히 여기 이 여자분은 사실은 모자, 선글라스, 가방 빼면 별로 그냥, 예, 그냥 그래. 사실 신발에 만약에 이렇게 삼선 슬리퍼 신었다. 아, 그냥 마트 그냥 마실룩이지. <laughs> 그런데 신발에 일단 보테가 이 위빙, 여름 느낌 확 신어주고, 라탄 백, 라탄 밀짚 모자, 그 다음에 선글라스. 완벽한 여행룩. 특히 목걸이가 또 한몫했죠. 요런 것도 포인트니까 참고해보세요. 아, 계속 이어서 갑니다. 아, 편안한 원래 캐주얼 룩이에요. 블라우스에 와이드 팬츠, 밀짚 모자와 라탄 가방, 샌들, 하이 H 샌들. 느낌 너무 좋지. LA도 있으니까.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휴가를 완성했고요. 아, 나 좀 모자가 좀 그러면 가방에만 샌들만 신어도 느낌이 확 나잖아. 사실 이분들요, 그냥 가방, 가죽 가방, 신발 그냥 펌프스 신었다 생각해봐. 아니, 그러면 낮에 그냥 회사 갔다 온 출근룩이에요. 출근룩에다가 그냥 가방, 라탄 가방, 신발, 샌들, 슬리퍼 신으니까 되잖아요. 그죠? 그냥 간단해. 여행룩이란 게 힘들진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아이템만으로도 가능하다. 물론 이것은 막 회색, 블랙을 이렇게 빼입었다 그러면 안 돼. 칼라감이 white and beige, white and camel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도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막 카키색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카키색. 아, 여기 이 여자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여자분 봐보세요. 저 정도 회사에서 느낌이면 거의 뭐 이사장이나 본부장이나 그 정도 될 겁니다. 아무튼 이분도 만약에 펌프스를 신고 그냥 가죽 가방 들었다. 지금 막 회사에서 중진회의 마치고 나온 분이. <laughs> 자, 그런데 이 가방 그물 느낌으로 들어주고, 아, 슬리퍼 딱 신어주니까 되잖아. 옆에 이제 우리 흑인 모델은 딱 보니까, 아니 만약에 여기다가 운동화라든지 뭐 구두라든지 이렇게 신었다면, 그냥 벨트 신었다면 그냥 깔끔한 어떤 출근룩도 가능한 건데, 딱 퇴근하고 그냥 스카프 하나 메고 슬리퍼 하나 갈아 신었다고 바로 여행룩으로 바뀌어버리잖아요. 특히 이번에 보게 되는 여행룩들 보면 흰색 아이보리 톤만 한 가지 딱 들어가줘도, 바지나 상의로 한번 입어줘도 여행룩의 느낌을 훨씬 up시킬 수 있는 어떤 베이스 바탕이 돼요. 자, 그런 것도 꼭 참고해보세요. 쭉 보시면 돼. 한 번 더. 어? 놓쳤다? 어, 그랬나? 아, 지금 위로부터 한번 쭉 보면 돼. <laughs> 여러분이 돌려감기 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올 시즌 휴가, 우리 여행, 또 해변에 휴양지에 어떻게 가야 되나 걱정하셨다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스타일 보여드렸는데 하나만 따라하면 되잖아요. 하나만. 그래서 여러분 스타일, 여러분 갖고 계신 거, 여러분 또 체형에 맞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느낌으로 하나만 좀 잘 따라해서 너무너무나 멋진, 예, 그런 휴양지룩을 남겨보시면 좋겠고요. 아, 난 이걸로 좀 싱거워. 나는 좀 화사하게 가야 된다. 나는 시선 집중해야 돼. 남아있어. <laughs> 봐봐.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배경이 해변이잖아. 아이, 멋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진짜 멋진 원피스 입고 싶다. 그러면 이왕이면 프린트 좀 큰 걸로 된 거 입어요. 예, 이렇게 크게 크게 프린트 들어간 거. 요게 올해 트렌드고 좀 진짜 핫하긴 해요. 그래서 특히 하이 노란빛들. 바닷가의 노란빛 너무 잘 어울린다고 지금. 그리고 아, 요런 모자 진짜 보면 볼수록 멋지더라고요. 이게 이제 꼭 밀짚은 아니고 약간 패브릭 느낌 같은데, 아니 분위기 있네. 이렇게 멋진 원피스랑 잘 어울려. 요것도 한번 봐봐야겠고, 스트라이프도 좀 크게 크게 들어간 거. 사실은 이렇게 붙는, 예, 니트는 아무나 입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붙는 니트에 스트라이프가 있으면 몸매가 어떻게 된다? 더 적나라하게 강조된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모델이니까 입었지만 참고하란 거는 스트라이프를 입을 거면 크게 크게 강렬하게 들어가면 이 휴가 룩이니까 더 좋겠죠. 그리고 여기 목걸이, 예, 크게 들어간 거. 그러니까 놀러 가고 여행 갈 때는 큰 거, 예, 목걸이. 금 차고 가면 안 돼. 잊어먹고 해외 나가서 소매치기 당해요. <laughs> 아니, 나 진짜 나 알고 있어, 그런 사람. 자, 그리고 귀걸이, 팔찌, 볼드하게 크게 크게 가짜로, 예, 가짜. 자, 목걸이 마찬가지예요. 크게 크게 들어가고. 요것도 약간 그물니트 느낌인데 너무나 예쁘죠. 근데 요것만 입었으면 밋밋할 거예요. 하지만 목걸이, 귀걸이 크게 들어가 주니까 아, 너무나 화사하고 이쁘다. 그죠? 자, 오늘의 마지막 사진입니다. 노란색. 진짜 이 바닷가에서 노란색이 제일 질린 것 같다. 일단 흰색은 기본 베이스고. 자, 그래서 노란색, 아, 금빛. 요거 여러분 흑인 모델이 이 정도로 이쁘잖아요. 우리 빠숑님들은 웬만하면 더 이뻐. 예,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꼭 강조드리고 이번 시간 마칠게요. 오늘 시간이 이까지입니다. 우리 빠숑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라탄백. 아, 로에베 이런 건 진짜 이거는 진짜 완전 기본템이네, 기본템. 아, 프라다 이것도 로고 없는 거 있던데, 이거. 애매하다. 아, 이 모자도 이거 업데이트 해야 되나? 이 모자는 포장이 힘들어, 포장이 이거.